안녕하세요. 모아 DIY입니다. 여기 남쪽 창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해가 잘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식물들을 여기서 키우고 있는데 여기 위에 보시면 에어컨이 있어서 에어컨 선이 지저분하게 보여요. 그래서 식물을 여기 매달아서 조금 가려주려고 하거든요. 여기 러브 체인 길게 자랐어요. 러브 체인을 여기에 걸어서 살짝 가려줄 겁니다. 요 지저분한 곳에. 그럼 옷걸이를 이용해서 저기 보면은 몰딩 부분에 걸 수 있거든요. 옷걸이를 잘라서 한번 걸어 볼게요. 옷걸이를 여기 꺾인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를 자르고 여기를 잘라서 걸어 보겠습니다. 자를 때 요런 거 쓰시면 돼요. 자, 옷걸이 요쪽 부분을 이렇게 잘라 줄게요. 좀 힘든데 이렇게 잘립니다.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잘랐습니다. 자, 이렇게 잘렸어요. 이제 저기에 걸면 되겠죠? 여기 걸 건데 틈이 좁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걸 수는 없고요. 요걸 약간 이렇게 펴줍니다. 한쪽만 이렇게 펴주세요. 기역자로 이렇게 걸었습니다. 네, 이렇게 화분을 걸었어요. 지저분한 부분이 가려졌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여기 제일 햇볕 잘 드는 곳에 있는 이유는 무늬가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여기 잘렸는데 이 뒤로 나던 잎이 무늬가 없어서 잘라냈거든요. 무늬가 없는 잎을 잘라내면 새로 나는 잎이 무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기대하고 잘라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새싹이 났습니다. 아직 무늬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자, 이쪽에는 이렇게 선반을 놓고 뒤쪽을 약간 가렸죠. 햇볕이 이쪽으로 더 들기 때문에 여기 작은 아이들을 넣어놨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행거를 이렇게 배치합니다. 행거에는 바구니를 걸어 두거든요. 요런 바구니, 이렇게 고리를 3개 달아서 바구니를 걸어둡니다. 요거는 싱고니움이에요. 자, 그리고 이거는 마리모랑 그 다음에 수경재배하는 거 여기 놓습니다. 좀 아스라니까 뒤로 당기고, 자, 그리고 수경재배하고 있는 나비란이에요. 이게 하얀색에 유리랑 흰색 화분 이렇게 놓으면 시원스럽고 예뻐요. 여기 아래쪽에는 쟁반을 놓고 작은 화분들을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작은 애들을 키우다 보니까 물을 좀 자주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쟁반을 받쳐두는 상태예요. 이거는 뿌리파리가 생겨서 양면 테이프를 아이스크림 막대에다가 해서 꽂아놨더니 오늘 한 마리 잡혔어요. 모기약이에요. 수성 모기약이고 무향이에요. 요거를 뿌려서 뿌리파리가 없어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창가에다가 꽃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놓아둡니다. 네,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감사합니다.